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저널 뉴스입니다. KBS 사내협회 대표들이 박장범 사장에게 전체 편성위원회 구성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PD, 기자, 기술인, 아나운서, 촬영감독 협회 대표들은 오늘 공동성명을 통해 분야별 편성위가 열리지 않고 안건이 일방적으로 거부된다며 사규를 위반하는 사장은 자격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MBC와 SBS 등은 이미 전체 편성위를 운영 중이라며 KBS만 사측이 대화를 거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최초의 문화예술 경영학 박사학위가 탄생했습니다. 일요저널 오경섭 대표가 미국 IUC 남가주 예술대학에서 국내 1호 Doctor of Cultural Arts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의 논문은 탈권위주의 전환 이론과 데이비드 이스턴의 시스템 이론을 접목해 역대 대통령들의 문화예술 정책을 비교 분석한 연구입니다. 수여식은 대구 수성호텔에서 열린 스펠바운드 행사 무대에서 진행돼 학문과 현장의 결합을 상징하는 자리로 평가됐습니다. 오경섭 박사는 KBS 기자 출신으로 언론 경험을 바탕으로 학문을 이어온 미디어와 문화 전문가입니다.